같지. 저 끝나지 않아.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타깃 정찰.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항복해!
한 번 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지시를 따르라! 용자는 두렵지 않다!
까다롭네.
적측 데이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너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대가를 내가 돕게 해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